엠씨 이슈와는 케이비엘 포토카드 사인을 했습니다. 이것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볼게요. 먼저 조은후 선수의 친필 사인 카드를 받고 싶다 하시면 손 들어주시면 가서 토크 토크 선물 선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은후 선수의 포토카드를 어, 너무, 너무 진지하게 손 드는 거 아니에요? 너무 진지하게. 아, 조은후 선수 좋아합니까? 좋아요. 정말로? 진짜로? 어, 선수 어떤 부분이 좋아요? 그냥 다 좋아요. 알겠습니다. 그냥 다 좋기 때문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열정적인 응원해주세요. 오케이. 자, 계속해서 이번에는 정말 원하시는 분들이 받아가야 됩니다. 오누아쿠 선수의 친필 사인이 담긴 케이비엘 포토카드. 아, 여기 또 경쟁이 좀 있네요. 자, 정말 간절한 표정. <laughs> 아이들이 간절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.